안녕하세요. 페드로의 선한님 계신 영재 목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입니다. 새해 인사드립니다. 주님 안에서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 하나님의 복 많이 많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. 에스더가요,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, 그와 같은 헌신과 결단으로 나아갔을 때 에스더를 포함해서 모르드개 그리고 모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. 그와 같이요, 올 한 해 우리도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되길 바랍니다. 예, 어떤 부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죠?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, 늘 하나님의 말씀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삶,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요, 예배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 되길 바랍니다. 또 우리 가정 가정들 온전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는 일, 영혼들 사랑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집중하면서요, 그리고 구원하는 일에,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, 봉사하고 섬기는 일에 또 최선을 다하는 삶들을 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이루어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험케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. 예, 그와 같은 모든 일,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, 예, 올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. 예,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또 여기에 연결된 말씀이기도 하고요, 또 계속된 말씀인데요. 역대하 이십삼 장입니다. 예, 십육 절을 읽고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. 예, 그 당시에 참으로 신실했던 제사장 여호야다에 대한 말씀입니다. 예. 남유다는요, 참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. 그 아달랴 얼마나 악한 여인이었습니까? 스스로 여왕이 되었죠. 육 년 동안 악한, 예, 그런 왕노릇을 했죠. 그러는 동안 남유다는 참으로, 예, 어두운 시기였습니다. 예. 또 남유다의 왕이 될 만한, 예, 사람들을 그 아달랴 여인이 다 죽였다고 생각했는데요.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셔서 요아스 한 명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. 여호야다 제사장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, 그가 온전히 왕으로 세워지는, 예, 그런, 예, 놀라운 사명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 과정에서 또 아달랴를 처형했습니다. 예, 그리고요, 금방 읽었던 십육 절 말씀부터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종교개혁을 제사장을 통해서 예, 이루어 주시는 부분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본인과 모든 백성들과 왕 사이에 이제 하나님의 선민, 예, 백성들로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라는 헌신과 다짐, 그 언약을 세우는 예, 그 개혁을 하게 됩니다. 이전까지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습니다. 예, 오늘날 또 오늘 우리로 하여, 어, 우리에게 적용 어, 주시는 말씀은요, 어제까지, 즉 이천이십 년도 한 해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섬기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. 하나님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 그와 같은 회개하는 마음과 이제 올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올 한 해 동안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예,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헌신과 결단입니다. 그것이 선민들로서의 언약을 세운 부분이고요. 두 번째는요, 이제 말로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는 부분인데요. 우상을 제거하는 부분입니다. 예, 특별히 그 당시에는요, 바알을 제거하고 또 바알 제단을 부수었습니다. 그리고 바알을 섬겼던 예, 맛단, 그 제사장을 또 죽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요, 이제는 성전을 거룩한 성전으로 예, 이제는 어, 변화시키는 그런 부분인데요. 예, 레위 사람으로 온전히 세웠습니다. 그리고 아무나 드나들지 않도록, 예, 이전에는 성전이 온전히 거룩한 성전이 되지 못했는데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성전을 쇄신하는 일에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와 같이요, 그 당시에 어두운 어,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장이라는 직분, 그 직분에 최선을 다했던 여호야다였습니다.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일들을 이와 같이 하셨어요. 저도 여호야다 종처럼 그와 같이 신실한 종 올 한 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우리 형제 자매님들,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들의 하나님께서 예, 세워주신 남종이고 여종들입니다. 여호야다 제사장처럼 올 한 해 맡겨주신 사명들 신실하게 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게 되기를, 그래서 풍성하게 쓰임받게 되기를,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 새해를 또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신 이 새해 오늘부터 더욱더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며 묵상 어, 읽고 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무릎 꿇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우리 모두에게 주신 모든 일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며 늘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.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, 우리 하나님께서 새해를 주셨는데 또한 이 모든 어, 새해 한 해 동안 우리의 발걸음들 축복된 발걸음으로 많은 열매 주시는 발걸음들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